여러분 안녕하세요. 백문부동산 문소장입니다. 저는 지금 충청남도 금산군 부리면에 나와서 앞쪽에 보고 계신 전체 수리가 완료된 시골주택 매매 매물을 안내드릴 예정입니다. 시골주택의 변신, 과연 그 끝은 어디인가에 대한 정답을 정확하게 저에게 보여주고 있는 주택이 아닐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예전 구옥의 느낌은 그대로 살리면서 현대적 감각으로 세련된 디자인, 예쁜 디자인으로 재탄생된 오늘 매물 외부부터 여러분과 함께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해당 주택의 외부를 지금 바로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카메라 시점을 제가 주택에서 대문을 바라보는 방향으로 잡았고요. 보시는 것처럼 담벽이 상당히 높죠. 측면에는 대나무로 담 형식의 구조물을 설치해놔서 외부에서 저희 주택이 거의 전혀 보이지 않을 정도로 프라이빗한 공간을 제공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보시는 것처럼 푸르른 잔디 마당과 경계를 따라서 예쁜 조경수와 꽃들도 식재가 되어 있어서 잘 관리된 정원을 그대로 느낄 수가 있습니다. 해당 매물의 토지 면적 같은 경우는 82.9평이고요. 주택의 연면적은 24.7평입니다. 일단 지금 보고 계신 이 본채 같은 경우가 12.4평으로 건축물 대장에 등재가 되어 있고요. 이쪽 별채 같은 경우는 12.3평으로 등재가 되어 있습니다. 해당 매물의 경우 현재 소유주분께서 예전 구옥을 매입하셔서 전체 수리 말씀해 드린 것처럼 정말 예쁘게 손을 다 본 상태로 여러분께 매도를 진행하고 있고요. 현재는 농어촌 민박으로 민박 영업도 함께 운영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현재 이용을 하고 예약률도 상당히 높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대형 방송사에서도 촬영 의뢰가 올 정도로 세련된 디자인 그 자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별채 같은 경우는 보시는 것처럼 바베큐장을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옆쪽에는 창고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본관 같은 경우는 주거, 침실로 거의 사용이 가능하고 이쪽 별관은 제가 이 문을 열고 잠시 보여드릴게요. 안쪽에 보시면 주방 시설이 별도로 되어 있어서 이쪽 공간 주방으로 이용하시고 지금 보고 있는 이 바베큐장도 함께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정말 깔끔한 디자인의 부분 육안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별채는 주방 공간으로 사용을 하고 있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바베큐장 바로 앞에 보시면 폴딩도어가 설치되어 있어서 사계절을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지 않을까 판단을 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우리 본체 바로 옆쪽에는 이렇게 콘크리트 여유 공간이 있고 장대도와 함께 소품들을 정리하실 수 있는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뒷마당 일부는 하얀색 자갈로 예쁘게 시공이 되어 있고 그 뒤쪽에는 온실 공간이라고 말씀을 드려야 할까요? 바로 보시면 네, 이렇게 주택 후면에 뒷마루와 함께 예쁜 포토존을 사용할 수 있게 꾸며놓은 이 공간도 정말 매력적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네, 후면 바닥 공간은 보시는 것처럼 전체 하얀색 자갈이고요. 이쪽까지도 모두 대나무로 울타리 역할을 하고 있어서 밖에서는 말씀드린 것처럼 이 집 안의 내부가 보이지 않다 보니까 시골 마을에 위치해 있지만 정말 프라이빗한 그 자리는 제대로 활용하실 수 있지 않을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또 잔디 마당 위에 파라솔과 의자가 있으니까 편히 앉으셔서 조용한 음악과 함께 힐링하는 자리로 사용하시면 좋겠고요. 일단 본체로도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문을 열고 들어오시면 바로 보이는 우리 마루, 전통 구옥의 마루 느낌이 그대로 살아있죠. 이쪽에 문과 함께 네, 이렇게 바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 본체는 침실로 사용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이쪽 공간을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뒤쪽에 우리 뒷마루와 함께 온실 공간은 이쪽 공간으로 이렇게 나가실 수가 있습니다. 이동 동선이 잡혀 있고 여기에도 수도가 연결되어 있어 손을 씻거나 이런 부분에서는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이 욕실 공간입니다. 네, 타일도 깔끔하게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 위에 황토집 그대로의 느낌도 잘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샤워도 하실 수가 있고요. 해당 주택은 상수도를 현재 이용하고 있고요. 난방은 바닥은 전기 판넬, 온수는 LPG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깜짝 놀랄 공간이 바로 네, 이쪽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대리석으로 되어 있는 안에 물을 넣어서 우리가 욕조, 뭐 이렇게 풀장이라고 설명을 드려도 되겠죠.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문소장이 충남 금산군 부리면에 위치한 완벽한 리모델링 시골 주택으로 탄생된 매매 매물을 안내를 드렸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매물 같은 경우는 일단 실거주용으로는 어렵겠죠. 세컨하우스나 아니면 이렇게 민박의 뜻이 있으시다면 그 부분을 적극 활용하시는 분이면 어떨까 판단을 하고 있고요. 혹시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영상 상단에 매물번호와 전화번호가 기재되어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전화 주시고 저는 현장에서 더 자세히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